어디서 많이 본. 안돼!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카카오 결제가 막혀서요.
확인하고 도움드릴 텐데요. 결제가 안 되신다 하셨는데 그럼 혹시 금액이 얼마셨어요?
오늘 해볼 게임은 블루 아카이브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하도 주변에서 찍먹 한번 해봐라 해서 오늘 1일차 교생 선생님으로 온 김럭키라고 합니다. 근데 이 게임 19세라면서요? 듣기로는 청불 게임이라고 일단 알겠습니다. 우리 학생들을 서울대학교로 보낼 수 있을 만큼 멋진 선생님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학생들이 좀 이상한 걸 몰고 다니는데 이게 맞나요? 아, 이 친구 귀엽다. 어허, 치마가 너무 짧습니다. 너 벌점. 어허, 넌 귀여우니까 넌 상점. 아니, 복장이 다들 불량하네. 어? 저거 봐, 치마 저거 봐.
할머니 그 말 50번째예요. 좀 주무세요.
이런 사람 때문에 19금 받은 거라고? 내가 어때서! 내 문제가 아니잖아, 그거는. 자, 청소년 이용 불가가 떠있는데 옆에. 아, 뭐야 이거. 아니, <laughs> 저 성룡이에요. <laughs> 아, 왜 입국컷 당해.
아동 채널 컷.
저는 그런 채널을 지향하지 않습니다. 여기서 약간 학교에서 유명한 얼굴 마담 있나요? 히나? 히나가 누구지? 얘가 얼굴 마담이라고? 얘 비율 작살난 애 아니냐?
얼굴이 커서 얼굴마담?
<laughs> 얘가 제일 쓰레기야. 당신의 이름을 어떻게 발음해야 되나요? 섹시한 1일 생 선생님. 왜? <laughs> 내가 하는 게임 내 맘대로도 못합니까?
블루아카이브 쪽도 호이사 시르포는 컷할 거예요.
아, 뭔 소리야. 럭키 교생 선생님으로 할게요. 전 계약직이니까요. 넘어가요.
ロキ魚先生。
와, 개쩐다! 오늘 1일차라서 매우 매우 설레는걸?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? 멈춘 것 같은데? 아니, 어쩌라고요!
잠시 후.
가봅시다. 응, 이제 안 끊길 것 같아. 시팀의 상자에 접속하신 걸 환영합니다. 김럭키 선생님.
先生、起きてください。
누구세요? 누구세요, 누나? 뭐죠? 전 죽어서 천국에 온 건가요, 결국에? 착하게 살아서 욕하다.
連邦生徒会所属の幹部。
총학생회 소속 간부라고? 그럼 얘도 학생이라는 거야? 큰일 날 뻔했잖아.
遺憾に思います。
네, 알겠습니다. 따라가겠습니다. 일단 이쁜 누나는 따라가랬어.
ちょっと待って。
어허, 학생! 치마가 너무 짧고 이 학생 이거 안 되겠네. 이거 벌점. <gasps> 뭐야! <laughs> 아니, 치마 좀 내려! <laughs> 이 학생 이거 안 되겠네!
連邦生徒会長。
근데 유혹한 목소리 괜찮은데? 약간 츤데레의 정석 목소리랄까?
この先生こそフィクサーになってくれるはずです。
저요?
この方が
왜 내가 어때서! 다들 왜 그런 표정을 짓는 거지? 얼탱이 없네.
この地下にとあるものを持ち込 み
동아리실은 여기서 약 30km나 멀리 있다고? 무슨 동아리실이 그렇게 멀어요?
突破するヘリに。
<laughs> 무슨 동아리실을 가는데 헬기를 띄워! 대체 무슨 학교야? 일단은 뭐 타야지. 뭐야?
아니 미친, 여기 무슨 세계야. 나는 왜? 난 총도 없어.
サンクティムタワーの
그래 날 일단 보호해줘. 너네들은 이제 지킬 무기들 있잖아. 난 없다고. 얘들아 날 꼭 지켜줘야 돼. 알겠지? 아 내가 지휘하라고? 난 너네들이 든 총도 뭔지 몰라 얘들아. 아니 헬기 타고 온 곳이 여기라면 나 알았지. 어?
ここはもう安全。
얘네들 불량배야? 얘들아 속바지는 입고 다니려? 다음 스즈미 씨 스킬. 스즈미가 누구지? 죄송해요. 교생 선생님이 아직 애들 이름을 못 외워가지고. 스즈미가 누구고? 아 오케이. 얘가 스즈미.
上向かさせてあげ ましょう。
어! 궁극기 같은 느낌? 나이스! 미그도리. <laughs> 아 이거 분명 일러스트로 봤을 때 오야 했는데 SD로 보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?
お疲れ様。
그래서 은폐할 수 있구나.
狙撃閃光弾投擲。
어 뭐야. 아 나한테 던져버렸어. 아 미안해 학생들. 와 뭐야, 누가 탱크를 몰고 와! 아니 누가 길거리에 탱크를 몰고 와요. 아 관통형 스킬. 약간 스나 같은 애들한테 써야겠다.
ターゲット発見。
終わらないわ。
응? 넘어가요. 어 나 이 친구 알아. 몰로 아니야 몰로? 아 귀여워. 힘들어서 깨운다. 볼을 찔러본다. 선생님이 어떻게 볼을 찔러요? 아 귀여워. 이게 뭐야. 잠깐만, 그 학생 그 뒤에 이거 우산인 줄 알았는데 이거 총인 것 같은데 이게 맞나요 학생? 이거 우산이죠? 넘어가요. 아 여태까지 프롤로그였나 보다.
今から改めて
아니 뭐 35만원에 상당해? 뭐야! 튕겼어! 아니 35만원 좌만 보고 튕기는 게 어딨어. 모모톡이 뭐지?
達とおしゃべりした り。
아 학생들이랑 나랑 이렇게 대화를 한다고? 호감도작 얻는 건가 보네? 안녕하세요 선생님, 유우카입니다. 저 기억하고 계시죠? 놀려볼까? <laughs> 하야세 유우카예요. 그새 잊어버리신 건가요? 모모톡으로 연락드린 건 다름이 아니라 지난번 샬레 탄환 당시 사용했던 탄환의 경비 처리가 늦어지고 있어서. 아 뭐야 진짜 <laughs> 일적인 얘기잖아. 유우카의 인형 스토리로? 이건 뭐야? 한번 해봐도 되는 거 아닌가? 소비는 계획적으로. 안녕하세요 선생님. 전에 메일로 말씀드렸던 청구서 양식을 가져왔습니다. 마침 식사 중이셨군요. 방해해서 죄송해요. 어 뭐지? 내가 알던 유우카가 아닌데? 그런데 선생님 혹시 점심 식사가 쿠페빵 한 조각뿐인가요? 내가 먹는데 왜 훈수? 네? 통장에 잔고가 부족해서 월말까지 식비로 쓸 돈이 모자라다고요? 야 그런 건 말하지 마! 네가 뭘 알아! 모집 이건가? 얘는 뭐고 얘는 뭐야? 스타트 대시 시펜 모집 시 삼성 학생 확정이라는데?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상시 돌려? 이거 말하는 거구나. 이걸로 뽑으면 되죠? 안녕하세요. 결제 사인 부탁합니다. 하트 그려야지. 금색.
무지개가 가장 높습니다. 그러니까 님은 삼성이 없습니다.
説明
어쨌든 1, 2성 애들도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아 명방이랑 개념이 좀 달라? 아 그래? 아 이 돈으로 뽑는 거구나. 여기는 2배 있어요? 한번 해보자. 뭐 사야 돼 근데? 아 이거예요? 기다리세요. 어? 어디서 많이 본. 안돼! 카카오페이 천장 쳤다.
우리는 이 장면을 본 적이 있다.
카카오페이.
안심센터입니다.
본격 정지 전문 스트리머 키키키키키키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카카오 결제가 막혀서요.
확인하고 도움드릴 텐데요. 결제가 안 되신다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시도하신 상품 종류랑 금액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게임인데 이름이 블루 아카이브요.
블루 아카이브요? 네, 그럼 혹시 금액이 얼마셨어요?
19,000원.
요즘에 게임 관련 도용 사건이 좀 많이 발생을 해서요.
네. 아니요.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바로 이용 가능하시게끔 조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왜 전 게임을 하면 <laughs> 정지 먹고 왜 항상 수치풀 당하.
결제 정지도 정기 이벤트로 하나 보네요.
한동안 안 걸렸었는데 내가 10만 원이고 20만 원이면 이해하겠는데 19,000원도 못 질러가지고 왜 카드 결제가 안 되는데. 잘 나와야 된다. 아 진짜. 아 블루아카이브 세상 없고 다 나한테만 해. 나 이렇게 모바일 게임 힘들게 한 적 처음이야. 여러분 여기서 뭐 나와야 됩니까? 이오리, 히비키. 제발! 아 나오겠지. 아, 한 장? 오케이. 한 장에 모든 걸! 이오리 나와줘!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아리스? 귀염 0tier? 성능은 몇이야?
이신이 S급이면 얘는 A급인 됩니다.
야호. 넘어가요. 상시 돌려볼까 그냥? 어차피 돈 있는데. 오케이. 상시로 가보겠습니다. 한 번 더 결제하러 왔습니다! 세 장 줄 거면 한 번에 그냥 오지게 달란 말이야! <laughs> 마지막 영끌 갑니다. 아휴, 뭐 나오든지 말든지. 아 미안해! 내가 그런 말 다시는 안 할게! 미안해! 다시 돌아와줘! 돌아와. 아니 또 세 장 나올 거면 그냥 한 장 줘라. 여긴 천장 없어요? 200년이라고? 좀 빡세네 여기는. 여긴 개매운데요? 아. 네, 블루아카이브 너무 재밌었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더러운 세상! 이 블루아카이브 이 더러운 세상아!